다른 팀들보다 운동장 환경이 좋고 또 언제든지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이고 또 자율성 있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도 스스로 좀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, 1학년 때는 조금 장난꾸러기 같았는데 확실히 2학년 되니까 좀 진지해지면 본인 스스로 고민도 많이 하고 상담도 코칭 스태프한테 신청도 하고 하면서 무엇보다도 신체적인 변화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정말 이제 고1에서 고2 넘어가는 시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선수들이 좀 간과하는 게 축구만 잘하면 좋은 팀에 가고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관계자 입장에서 선수들을 보면 과연 올바른 생각을 하면서 뛰는지 아니면 좀 나쁜 마음을 먹고 뛰고 있는지, 아주 작은 습관, 좋은 습관인지 나쁜 습관인지 일일이 체크를 받는단 말이에요. 조금씩 조금씩 신경 쓰다 보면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오고 태도로 인해서 어디 발탁돼서 갈 수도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을 빨리 알면 훨씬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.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서 뭐 격려밖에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즐겁게 웃으면서 축구하는 쪽을 추구하기 때문에 지금 그대로 쭉 성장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들 열심히 뭐 감독님, 코치님이 원하는 그런 좋은 태도를 가지고 훈련을 성실하게 임해줘서 고맙고, 뭐 아쉬운 부분이나 그런 것들은 기다리고 서로 소통을 통해서 차근차근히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기다려주면서 하다 보면은 또 깨우치는 시기가 올 거고, 그러면서 성장을 스스로 할 수 있게 저희는 도와주는 사람들이어서 지금까지는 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처럼 뭐 과정도 그렇고 결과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합심해서 그러다 보면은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 현실에 더 집중하면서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대학생들은 성인이다 보니까 좀 다를 거예요. 그 성인 축구를 조금이라도 좀 본인이 느끼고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고, 그런 빠르고 좀 강한 템포에서도 본인들의 플레이를 잘 펼쳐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훈련 분위기가 이제 선수들한테 주도적으로 생각하게 하고 여러 가지를 접목시키다 보니까 아이들이 다양성에서 좋은 것 같아요. 스스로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도 좋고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피지컬 코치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부상 없이 좋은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부상 없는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승현이도 충분히 더 밀면서 할 수 있는데 스로인 조직을 빨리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
아예 완벽하게 줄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공간으로 드리블하고 이런 건 아주 좋은.
형들 넘어지면은 바로 죄송합니다 얘기죠.
훈련량이 필드보다 많습니다. 발도 써야 되고 손도 써야 되고. 현대 축구가 또 골키퍼들이 발을 잘 써야 되고, 골키퍼가 진짜 이제는 예전에는 잘 막기만 했던 시대라면 지금은 정말 뒤에서 읽을 줄도 알고 패스의 질부터 뭐 하나 킥의 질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포지션이라, 그래도 너무너무 지금 빠르게 성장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지도자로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라운드를 누빌 수 있는 아이들로 성장하기를 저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